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.
죽어라. 벚꽃 다 먹어버리겠어. 맛있게 잘근잘근 씹어 먹어줄게. 음, 비열하게. <laughs>
구독? 아, 좋아요.
시원하게. 벚꽃 전부터 해볼까요? 어, 예, 너무 많아.
오,
담아줍니다. 약간 걸쭉할 정도만. 걸쭉할 정도로만.
아주 그냥 걸쭉하게 먹어줘야 돼요. 벚꽃 사진 찍는 커플 진짜 죽여버릴 정도로. 진짜. 에이씨, 에이, 다 뒤졌으면 좋겠다 진짜.
뒤졌으면 좋겠어. 좀 더 예뻐 보고 싶다.
데코 데코 데코.
데코로 이렇게 올려주는 거야.
아, 데코 지린들.
진짜 이거 굽는 동안 왜 우리가 여자친구 없지?
선배님이 있었잖아요.
얼마 얼마 전
<laughs>
이제 사랑해도 사랑해선 안 되고 보고파도 만나선 안 되고.
사랑해도 사랑해선 안 되고 만나
며칠 전에 며칠 전에 왜 전 여자친구
보면 안 되는데. 네.
벌레 같은데요? 뭔가? 가방대 박아놓은 것 같아.
<laughs> 잠자리 잠자리.
아, 구독.
이거는 이제 지나다니는 사람들 드릴 거예요. 안에 침을 좀 뱉어서 커플들한테 드려야죠.
<laughs>
아무 풀이나 드시면 안 됩니다.
진짜 철쭉 이런 거 보면 죽어요.
네. 저희가 인터넷에 다 알아보고 벚꽃은 먹어도 된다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거예요.
통화 가능해요?
왜?
어, 아니 그 여쭤보게.
어.
어, 통화 가능하신 거 맞아요?
어, 어.
선배님 주말에 뭐 하세요?
주, 주말에?
네.
주말에 수원 갈까 생각 중인데 왜?
맞아요?
어? 어, 안 가도 상관없고.
선배님 저번에 선배님 저번에 선배님 장 본다고 하지 않았어요?
아, 그 차가 필요하구나. <laughs> 너, 나의, 나의 아반떼 이천십팔 년형이 필요한 거였어.
아니 선배님 그게 아니라.
나는 뭐 형이 주작을 준비해 놓은 줄 알았어.
아니야.
진짜로, 진짜로.
저 리얼이야?
리얼이에요, 리얼.
주말에 뭐 주말에 뭐 하냐고 물어보길래 아, 진짜 이 형이 또 뭐 짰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.
아, 아 리얼이에요, 리얼 진짜. 엊그제는 또 아침에 수업 전에 전화가 왔어. 어, 웬일이냐고. 어, 경아 왜? 선배님 일어나셨어요? 어, 언제 올라가세요? <laughs>
자, 벚꽃 비빔면. 아, 색채가 아주
이래서 제가 연애를 안 하는 겁니다. 못 하는 게 아니라 결, 결국 이용만 당하는 거예요.
<laughs> 이용만 당하시네, 이용만.
구독!
제가 비빔면 참 좋아하거든요.
오, 마, 맛있어요?
음, 맛있어.
그럼 저는 이거 전을 따로 먹어보겠습니다. 어떤 맛일지 아주 궁금하네요.
좀 달라.
저도 대령씨처럼 싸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응?
맛있다니까? <laughs> 맛있다니까?
맛있는데? 진짜 맛있는데?
아니, 벚꽃밖에 안 나는데.
엠티 때 먹었던 김치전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<laughs> 벚꽃밖에 안 나는데. 응, 향이 나, 향이.
어, 진짜 향이 나는데. 와, 진짜 맛있다.
약간 깻잎 같아, 깻잎.
예, 예. 쌉쌀한데
응. 맛있지?
그 쌉쌀한 맛이
음, 맛있는데? 그냥 진짜 전에다가
벚꽃이 맛있어.
진짜 벚, 벚꽃처럼 맛있는데?
그냥.
여기다가 저주를 퍼부을 거예요. 망해라.
망해라.
먹는 사람은 다 헤어진다.
다 뒤져라.
망해라. 망해라. 뭐 사진 좀 커플들이 싫어서 또 벚꽃들을 다 먹어버리니까.
네, 냄새가 이상한. 써요. 그래요.
근데 좀 써, 좀 써. 많이 먹으면 좀. 모든 커플들의 이별을 위하여. Cheers.
Cheers. 다 망해라. 언제까지 할 거야, 텐 니네들이.